자, 도함수의 활용 3이고요. 대표 유형 문제풀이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551번. 자, 방정식 fx는 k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fx의 그래프와 직선 y는 k의 교점의 개수와 같다. 요거 너무 중요하죠? 너랑 너로 두 가지의 함수로 내가 뭘 하라 그랬어? 분리를 해라 그랬지, 분리. 자, 너도 지금 보시면은 미지수 하나 있는 거를 빼버리세요. 그래서 요만큼을 fx로 인정하시고 요만큼은 플러스 k로 바꾸셔서 또 다른 함수로 인정해라. 자, 얘네 둘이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이니까요. 요 함수에 대해서 분석을 먼저 하자는 거야. 그치? x3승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2니까 자, 요거 f'x로 미분해 주시면 3x제곱 마이너스 6x 3x로 묶어주시니까 x 마이너스 2가 돼서 요거는 지금 2차 함수가 0일 때 하나, 2일 때 하나. 그치? 그리고 3차 함수로 바꾸시면 요렇게 생기는 3차 함수네요. 그럼 이 상황에서 y는 k라고 하는 거. Gx 함수 보시면은 gx는 y는 k라고 해서 요렇게 생긴 함수지. 그럼 너가 둘이 만나는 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이니까 교점이 몇 개야? 교점 3개. 그러면은 이렇게 지나가셔야 되겠죠? 너가 여기서부터 요까지만 딱 가능하네요. 여기서부터 요까지. 그치? 그러면은 요게 y는 k인 건데, 그치? Y는 k인 건데 확인해 보시면은 여기일 때의 y값은 f0, 여기일 때는 f2. 그치? 그래서 f2보다 k가 크거나 같고, 근데 등호가 포함되면 안 되겠네. 등호가 포함될 때는 몇 개가 돼버리니까 두 개가 돼버리네. 네, 그래서 지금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등호가 들어가면은 두 개가 돼버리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다시 같다 안 들어가고 F0까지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F2 대입하시면은 8 빼기 12 플러스 2 해가지고 답이 마이너스 2가 나오고 그 다음에 K 그리고 0일 때는 0, 0, 0 날아가니까 2. 그치? 그러면은 이때 정수 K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 마이너스 1, 0, 1 해가지고 몇 개야? 3개. 네, 이렇게 해가지고 답은 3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유형이 자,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입니다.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인데 양근은 교점의 x좌표가 양수고 음근은 교점의 x좌표가 음수다. 당연한 얘기지. 그럼 보자. 너가 한 개의 음근과 서로 다른 두 개의 양근을 가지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의 범위인데 너도 일단 마찬가지로 너 밖으로 빼주시고 나서 두 개로 분리를 시켜줘야 되겠지. x3승 마이너스 2분의 3의 x제곱이 a다. 이렇게 해서 너가 하나, 너가 두 개. 그러면 요거부터 분석해주면 미분해서 3x제곱 마이너스 3x 그러면 3x로 묶어주니까 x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너는 지금 2차 함수로 봤을 때는 0이랑 1에서 지금 근을 가지는 상태. 이때 서로 다른 두 개, 음근 하나, 서로 다른 두 개 양근. 그러면은 일단은 요 상태로까지 완성시켜 주시고 0일 때랑 1일 때 이렇게 그대로 되겠죠.
그럼 너가 이제 선을 하나 지나는 거야. 뭐? y는 a라고 하는 선. 자, y는 a라고 하는 선이 지금 여기를 기준으로 이쪽에서는 양근이고 이쪽에선 음근이잖아. 아까 양근이 몇 개? 두 개. 예. 그 다음에 음근은 한 개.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는 있어야 되고 여기서는 두 개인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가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고 너도 되고 너도 돼서 너는 포함하지는 않지만 너까지 딱 되는 상태. 그 다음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는데 여기도 포함은 안 되면서 너까지만 딱 되네. 그쵸? 어, 그럼 됐어. 그러면은 이 A라고 하는 거, y는 A라고 하는 애가 여기를 기준으로 너가 포함되지 않아야 되죠. 등호 들어가지 않으면서 F1보다 크고 그 다음에 여기도 등호가 들어가지 않으면서 F0보다 작다 이렇게 돼야 되니까 F1일 때가 1 마이너스 2분의 3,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F0일 때는 0, 0, 0이네요. 0이네요. 그래서 요렇게 되면 되겠다. 요렇게 해주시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A 1이다. 이렇게 나오네요. 아, 0이다. 이렇게. 그래서 요게 일단 답이 되겠네. 답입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를 일단 잘 그려야 되는데 551이든 555든 너 이렇게 미지수가 있으면은 그래프 그리기가 힘들죠. 그래서 너 일단 분리시켜가지고 두 개로 항상 그래프 그려서 겹치는 점, 교점 확인하셔야 됩니다. 유형 3번의 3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인데, 야, 요거 우리 많이 했지. 극대 극소 곱하면 0보다 작다. 중근이랑 한 실근 극대 극소 곱하면 0이다. 오직 하나의 실근이면은 극대 극소 곱하면 0보다 크다. 뭐 이런 거 했잖아. 풀어봅시다. 자, 일단 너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이니까 너를 일단 먼저 조사 3x제곱 마이너스 6x 3x로 묶으니까 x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되니까 2차 함수 먼저 그려줍시다. 여기가 0이고요. 너가 2입니다. 자, 이 상태로 내려와서 3차 함수로 바꿔주시고 이때 k가 서로 다른 세 실근 그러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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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y는 k라고 하는 애가 당연히 얘보다 지금 커야 되겠지. 응, 커야 되죠. 등호 들어가면 안 되고 f2보다 크고 그다음에 f0보다는 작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얘도 등호 들어가면 안 되니까 f2일 때 10, 아, 8. 아, 8 빼기 얼마야? 12 플러스 1. 그다음에 k 그리고 f0일 때 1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3 k 그 다음에 1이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정수 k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해가지고 3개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솔직히 뭐 이거를 안 써도 되겠지. 안 쓰고 이렇게 그래프로 해석하셔도 상관없습니다.
563. 너네 둘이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의 범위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너랑 너랑인데 어떻게 해야 돼? X 3승 마이너스 11x라고 하는 애랑 얘도 y고 너도 y니까 같다로 놔야 되겠죠. 는 x 플러스 k다 해주시면 자, 미지수 하나 남기고 나머지는 옮겨. X 3승 마이너스 12x는 k다 이렇게 해서 너가 하나, 오른쪽에 너가 두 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미분해서 조사합시다. 3x제곱 마이너스 12. 그러면 3에 x제곱 마이너스 3입니다. 그러면 너는 지금 2차 함수가 마이너스 2랑 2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생기고 3차 함수 만들어주시면은 이렇게 생깁니다. 그쵸? 이 상태에서 y는 k랑 지금 만나는 게 서로 다른 세 점, 서로 다른 세 점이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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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쭉 되겠네. 그러면은 너가 마찬가지로 y는 k죠. K라고 하는 게 f-2보다는 작고 그 다음에 f2보다는 커야 되겠네요. 자, 계산해 주시면은 어떻게 나오니? 8 빼기 8 빼기 24. 그 다음에 k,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8 플러스 24 이렇게 되네요. 자, 계산하면은 여기가 16, 그 다음에 k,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16인가요? 이렇게 되네. 그래서 답은 일단은 요게 그대로 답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형 5번, 567번인데 풀어보자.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이 성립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최소값이 0보다 크다. 이거 당연한 거지. 왜 그래, 왜 그래? 내가 뭔가 이렇게 함수가 있는데 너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거는 최소값 기준으로 당연히 0보다 크다가 나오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4차 함수가 0보다 크다라는 거는 내가 이 4차 함수를 조사해서 그림을 그려봤을 때 이 극소값들, 이 뭐보다 크면 될까? 0보다 크다 이런 상태면 되겠죠? 그럼 조사를 해봅시다. 자, 미분해서 4x 3승 마이너스 4a 3승. 아, 끝났네. 자, 4로 묶어봅시다. 4로 묶으면 x 3승 마이너스 a 3승입니다. 그러면 우리 요거 인수분해가 지금 되죠? 인수분해 되겠네. 요거 인수분해 해주시면은 요거 A3 빼기 B3. 요거 우리 곱셈공식 외우잖아. A 마이너스 B에다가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입니다. 그럼 요걸로 인수분해 해주면 4에 x 마이너스 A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면 너가 지금 3차 함수가 A를 한 번 지나해. A를 한 번 지나고 A를 한번 지나면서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오른쪽에를 판별식을 통해서 근이 몇 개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 자, 이거 판별식 해주시면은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마이너스 3a제곱이 나오네요. 자, a가 무조건 숫자일 거기 때문에 숫자를 제곱하면 네가 플러스겠지. 근데 여기 마이너스 3이 있으니까 이거 지금 0보다 작아서 여기 허근이야, 허근.
4번입니다. 이게 뭔가 이런 식으로 되는 애일 테니까 그럼 이제 널 가지고 4차 함수를 그린다고 치면은 감소하다가 뭔가 일단 계속 증가 이렇게 되겠네. 감소하다가 계속 증가. 여기가 일단은 뭐야? 극소. 최소죠. 그러면은 여기가 FA일 때. 그러면 FA가 최소값이란 말이야. 이 FA라고 하는 것이 0보다 크면은 괜찮네. 자, 그래서 FA가 0보다 크면 되니까 A4승 마이너스 4A4승 플러스 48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네요. 마이너스 3A 4승이 48 0보다 크다니까 3A 4승은 48보다 작다. 그러면 A 4승은 3, 1은 3, 3, 6, 18. 아, 그럼 됐네. 그러면 지금 A 4제곱이 16보다 작은 거니까 인수분해 해서 풉시다. A4 빼기 16이 0보다 작다 해주시면 얘는 4의 제곱이고 얘는 A제곱의 제곱이니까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로 A제곱 플러스 4가 0보다 작은 거고 이건 여기서 A 마이너스 2, A 플러스 2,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4가 0보다 작다. 0인 거를 생각해 보시면은요. A가 0이 되면요. 여기 다 0 되니까요. 항상 성립이야. 항상 성립. 그치? 항상 성립이죠? 그래서 0인 거 제외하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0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여기는 0, A, 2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쵸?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2, A, 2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 그쵸? 끝났습니다. 자, 유형 6번은 571번. 자, 주어진 구간에서 부등식이 항상 성립인데, 문제 풀어봅시다. X가 2보다 클 때 너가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이네. 자, 그러면 일단 이거를 또 풀기 좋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x3승 마이너스 3x 제곱이 마이너스 k보다 크다. 이렇게 일단 바꿔주고요. 요 함수에 대해서 조사해보시면 미분하자. 3x 제곱 마이너스 6x 나오죠. 그럼 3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니까 2차 함수 그렸을 때 0이랑 2를 지나고 너를 3차 함수 만들면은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치? 그러면은 네가 마이너스 k보다 크다 돼야 돼요. 2보다 클 때니까 아 지금 딱 좋네. 2보다 클 때니까 요만큼만 되지, 요만큼만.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k보다 크면은 되겠지. 마이너스 k보다 너가 일단 크면 되니까 그럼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 F2를 조사하면 되겠다. F2가 지금 얼마냐면은 8 빼기 12 해가지고 마이너스 4네요. 그러면은 k의 최소값 얼마야? 4네, 4. 아. 왜냐면 여기가 이미 등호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k가 딱 4가 되어도 괜찮죠. 그래도 여기 등호가 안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답은 2번. 이렇게 하면은 간단한 문제가 되겠고, 자, 유형 7번에 574번. 얘는 닫힌 구간 0에서 2까지 너너너너가 항상 성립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푸는 방법은 똑같아. X항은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에 K만 남겨두시면 되겠지. 그래서 x3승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마이너스 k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 정리하면은 x 3승. 그 다음에 여기 그냥 날라가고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 마이너스 k다 하시면 되니까 요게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0에서 2까지. 그럼 요거 조사부터 합시다. 미분하면 3x 제곱 마이너스 3이니까 3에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그러면 너는 2차 함수 그렸을 때 마이너스 1이랑 1이고 요거 내려서 3차로 만들어주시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너가 마이너스 k보다 커야 되는데 구간이 0에서 2네요. 0에서 2. 그러면 0은 여기 있고 2는 여기 있으니까 여기가 0, 여기가 2겠지. 그럼 이 0에서 2까지가 마이너스 k보다 커야 돼. 그쵸? 그러면 우리 극소를 기준으로 해야 되겠네. 그럼 이 극소 값이 뭐보다 크면 돼? 마이너스 k보다 크다 이렇게. 네. 극소가 이제 f1이니까 f1 조사하시면은 1 마이너스 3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이네, 마이너스 1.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뭐보다 크다야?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k보다 크면 된다. 크면 되겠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지금 k가 1일 때가 최소인가요? k1 최소. K가 1이 최소죠. 여기 지금 등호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너도 들어가도 되겠네. 그래서 k가 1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77번. 자, 이거 제일 쉬운 거야. 자, 이거 뭐야? 위치 미분 속도, 속도 미분 가속도 그거지. 577. 원점을 출발하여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에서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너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위치는 t 3승 마이너스 5t제곱 플러스 6t. 점 P가 마지막으로 원점을 통과하는 순간의 속도를 구해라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게 잘 생각해 보시면은 점 P가 마지막으로 원점을 통과한다라는 게 무슨 얘기야? 위치가 다시 원점이 되는 거지. 위치가 다시 0. 위치가 다시 0. 그러면 이 위치가 0이 되는 순간을 일단 먼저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이거 조사해 주니까 이거 t로 묶으면은 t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6이고요. 그럼 얘가 2, 3에 마마 하면 되겠죠. 그럼 이게 t에 t 마이너스 2에 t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네. 그래서 2랑 3일 때, 그래서 0, 2, 3일 때 0이 되는 거죠. 근데 마지막으로 원점을 통과하는 순간이니까 0일 때 원점, 2일 때 원점, 마지막은 3일 때 원점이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원점을 통과하는 순간의 시간이 지금 3초일 때야, 3일 때. 그럼 3일 때의 뭐를 구하는 거야? T 3일 때의 속도를 구해라. 그러면은 위치가 지금 너니까 너를 미분하면 속도가 나오겠죠. 미분해서 속도는 3t제곱 마이너스 10t 플러스 6. 여기다가 3 집어넣으시면은 27 마이너스 30 플러스 6입니다. 그럼 33에서 빼기 30 하니까 답이 얼마야? 3. 이렇게 해서 답은 3이네요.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속도, 가속도와 운동 방향 585번.
자, 너는 운동 방향을 바꾸는 순간의 속도가 0이단데 이게 왜 그러냐면 봐봐. 속도가 플러스라고 하는 거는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요. 속도가 마이너스라고 하는 건 왼쪽으로 가는 거니까 너가 이게 방향이 바뀐다라는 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갈 때 중간에 0이라는 애가 있죠. 그래서 운동 방향이 바뀌는 순간의 속도 일단 0인 거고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이 서로 반대 방향이라고 하는 건 당연히 속도가 마이너스가 돼, 속도를 곱했을 때. 왜냐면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둘이 곱하면 당연히 마이너스 나오겠죠. 자, 그래서 지금 당연히 또 위치를 줬어요. 자, 위치가 마이너스 t3승 플러스 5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인 거야. 두 번째로 운동 방향을 바꾸는 순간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속도가 필요해. 속도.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10t 마이너스 3이다. 이게 되겠죠. 속도가 0 될 때가 운동 방향 바꾸는 거니까 계산해 보시면은 3t제곱 마이너스 10t 플러스 3, 3, 1에 3, 1에 마마 하면 t가 3분의 1일 때랑 t가 3일 때 이렇게 두 번 있네요. 근데 두 번째로 바꾼다라고 했으니까 너가 첫 번째로 바꿀 때 너가 두 번째로 바꾸겠네. 그러면 이 순간은 t는 3인 거고요. t3일 때의 가속도니까 너를 다시 미분해서 가속도 만들어야 되겠지? 자, 가속도는 마이너스 6t 플러스 10입니다. 자, 이때 t3인 거를 대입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18 플러스 10 해가지고 답이 마이너스 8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588번 정지하는 물체의 속도와 움직임 거리인데 자, 이거 문제를 잘 읽어서 헷갈리지 않게 봅시다. 자, 자동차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 직선도로를 달리는 자동차가 제동을 건 후 t초 동안 움직인 거리가 xm래. 그치? 그러면은 거리가 지금 x야. 거리가 x. 그럼 이게 거리가 x인 거니까 거리는 18t에 마이너스 0.45t 제곱이래. 근데 자동차가 제동을 건 후 정지할 때까지. 그러면은 정지를 했다라는 거는 속도가 뭐가 된 거야? 속도가 0이 된 거죠. 그러면 속도가 0이 됐을 때까지 거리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거리가 18 마이너스 0.45 t제곱이니까 속도는 얘를 미분하면 되겠지. 너 미분하면은 18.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0.9t. 0.9t 됐네요. 그러면 속도가 0 될 때 조사해보면은 0.9t가 18인 거니까 9t는 180. 그러면은 t는 20인가요? T 20 됐네. 그러면은 20초까지의 움직인 거리니까 t가 20일 때 움직인 거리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18 곱하기 20 마이너스 0.45의 t제곱이니까 20 곱하기 20. 계산하자. 그럼 여기서 360 빼기 00 옮기고 45 곱하기 4네. 그러면은 여기가 180이네요. 360 빼기 180 해가지고 답이 180m.
괜찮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91번 높이 봅시다. 자, 지면으로부터 40m의 높이에서 20m 세컨드의 속도로 똑바로 위로 던진 T초의 높이가 H래. 그럼 이게 지금 높이야, 높이 H. 높이는 너야. 그치? 이 물체가 최고 지점에 도달했을 때의 높이. 자, 물체가 최고 지점에 도달. 이거 잘 생각해보면은 내가 지면에서 위로 슉 던져, 슉 던져서 너가 됐다가 다시 내려오는 거잖아. 그러면 이때 방향이랑 너의 방향이랑 방향이 다르죠. 방향 바뀜. 그러면 제일 높을 때는 방향이 바뀐 거야. 방향이 바뀌는 순간의 속도니까 속도가 얼만 거야? 0이죠. 0. 이해됐죠? 그래서 지금 여기도 적혀있지. 최고 지점에 도달했을 때의 물체의 속도는 얼마다? 0이다. 그쵸? 그러면은 너가 최고 지점 도달? 그러면 이거는 속도로 바꿨을 때, 미분했을 때 20 마이너스 10t네요. 너가 언제가 되는 거야? 0일 때. 그러면은 t가 2일 때니까 그러면 t 2일 때 높이를 구하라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럼 2를 다시 엿다 대입. 40 플러스 40 마이너스 20 해가지고 답이 얼마야? 60 돼가지고 2번이네. 자, 194번. 자, 키가 1.6m인 사람 지상 4m 높이의 가로등 바로 밑에서 매분 100m의 속도로 일직선으로 걸어간대요. 그러면은 여기에 바로 밑에서 얘가 이제 계속 걸어가지고 가는 중인 거잖아. 그쵸? 그러면은 여기가 속도에 대해서 물어보면 속도는 바로 알기가 쉽잖아. 그럼 뭐 위치나 가속도 구해야 되는데 가속도보다는 위치로 구하는 게 낫겠네. 그리고 아까까지 우리가 식에서 봐서 알겠지만 T초 움직일 때 이런 식으로 가죠. T초 움직일 때. 그래서 지금 위치는 T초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갑시다. 그럼 얘가 매분 100m, 매분 100m. 매분 100m인데 그러면은 1분에 100m, 1분에 100m. 그러면은 T분이라고 할게요. T분에 100m. 그러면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내가 T분 갈 때 100m니까 100t네. 100t. 100t 미터. 이만큼 100t 미터죠. 100t 미터고. 그리고 이 사람의 그림자 앞끝이 움직이는 속도니까 그림자 앞끝, 여기가 궁금한 거네, 여기. 그럼 여기서부터 이까지의 거리를 뭐 x. 그치? 그럼 요렇게 해놓으면은 내가 얘를 가지고 지금 닮음을 쓸 수 있을 것 같아, 닮음을. 자, 큰 삼각형은 여기가 4m일 때 그림자 앞끝까지 해가지고 x고요. 자, 작은 삼각형은 자, 요렇게 나와가지고 여기가 x 빼기 100t. 그쵸? X 빼기 100t고 그리고 여기는 1.6 이렇게 나오네요. 닮음 써봅시다. 자, 1.6 대 4는 x 빼기 100t 대 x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요거 곱해주시면 4x 마이너스 400t는 1.6x. 그러면 여기서 빼면은, 아, 이거 분수 나오네. 할 수 없지 뭐. 2.4x. 2.4x는 400t. 자, 그럼 여기서 내가 이거 10분의 24다 이렇게 바꾸시면은 x는 24분의 10 곱하기 400에다가 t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0, 0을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2, 5, 10, 2, 12. 그치? 그 다음에 4, 1은 4, 4, 3, 12. 3분의 500t다. 그쵸? 그래서 나왔네. 그래서 내가 이 위치가 지금 3분의 500t인 거지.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뭐였어? 속도. 그러면은 지금 위치는 3분의 500t예요. 그러면 속도는 얘를 뭐 하면 돼? 미분하면 되니까 3분의 500이다 이렇게 될 거고 1분의 몇 미터 이렇게 나온 거니까 3번이네요. 3번. 그쵸? 그래서 답은 3번. 그치? 뭔가 복잡해 보이지만서도 우리가 원래 여기서 문제에서 준 조건들 놓치지 않고 길이로서 표현을 해줬으면 조금 더 쉽게 느껴졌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형업에 가서 문제 풀어볼게요. 일단 601번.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의 그래프가 라고 얘기를 했어요. 가속도가 가장 큰 시각은? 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 점 P의 가속도라고 하는 거는 속도를 뭐 해야 가속도가 나와? 속도를 미분해야 가속도가 나오죠. 그래서 속도를 미분해야 가속도니까 요때 일단 f'0, 그치? 그리고 여기도 f'0. 그래서 vt, vt', v'-t 이렇게 요게 지금 at다 이렇게 될 것이니까 너에서 0이 되고 너에서 0이 되고, 그쵸? 그리고 여기 감소되고 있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여야 돼. 그리고 여기서 증가되고 있으니까 여기가 플러스여야 되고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가속도가 제일 큰 시각은? 이라고 물어봤는데 가속도가 당연히 제일 클 때는 언제겠어? 가속도가 제일 클 때는 T3이죠, T3. 왜냐면은 여기니까. 여기가 어쨌든 간에 제일 큰 범위잖아요. 제일 큰 범위인데 여기에 있는 게 T3밖에 없네. 그래서 T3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답 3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형 14번, 603번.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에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얘가 지금 위치야, 위치. 위치니까 속도 최대를 물어봤으니까 VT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VT. 이걸 미분하면 되지? 미분하면 되는데 증가, 감소, 증가, 그 다음에 여기는 계속 증가네. 감소, 증가 이렇게. 자, 증가할 때는 우리가 플러스 범위에 있고 그 다음에 감소할 때는 마이너스 범위, 증가하니까 플러스 범위, 그 다음에 감소하니까 마이너스, 증가하니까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일단 VT는. 그래서 얘가 A, B, C, A, B, C, D, E, F 이렇게 갔을 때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은 시각 T가 A에서 속도가 최대이냐? 그쵸? 시각 TA에서 속도 최대. 자, 이 A에서 속도가 당연히 최대가 될 수가 없을 것 같아. 그쵸? 속도가 최대가 될 수 없겠지. 그래, 애초에 우리가 이 VT라고 하는 거는 너를 미분하는 거기 때문에 이 XT에 뭐가 될까? VT는 XT의 접선의 기울기. 그럼 접선의 기울기인데 이때 접선의 기울기는 0이다, 0. 0 말고 이런데. 플러스 이런 데도 있는데 굳이 뭐 여기가 더 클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기역땡 이렇게 해주시고, 니은 그 다음에 0TF에서 운동 방향이 3번 바뀐대. 자, 운동 방향이 바뀐다라는 얘기는 뭐야? 속도가 0인 구간이잖아. 그럼 속도 0 되는 거 확인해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됐죠. 근데 지금 0부터 F까지, 0부터 F까지니까 F 포함되지 않아서 하나, 둘, 셋 해가지고 몇 번이야? 3번 이렇게. 이거 맞네요. 그래서 니은 맞고. 그 다음에 T는 C에서의 속도가 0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당연히 여기 C에서 지금 속도 0이죠. 이것도 맞네. 그 다음에 리을 2일 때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보면은 2일 때 원점에서 가장 멀리, 2일 때 지금 0인 거죠. 근데 이거보다 A일 때가 훨씬 더 어때요? 값이 크잖아. 값이 크잖아. 그래서 지금 A가 더 멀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 해가지고 2번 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603까지 마무리.